안녕하세요. <laughs> 뮤지컬 아랑가에서 사한 역으로 인사드리고 있는 이진우입니다. 어, 스페셜 커튼콜 무대를 위해 제가 또 다시 사회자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잠시 무대가 정리되는 동안 관객 여러분들께 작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 순간이 정말 너무 떨리고 또 설레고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지난주 백지의 태양 스페셜 커튼콜 무대에 앞서서도 제가 사회자로 인사를 드렸었는데요. 오늘은 그때보다 더 또박또박 한자 한자 힘주어 잘 이야기를 전달드려 보겠습니다. 아, 아랑가 무대는 이제 곧 막을 내립니다. 봄이 오는 동안 뵙지 못했던 아쉬운 마음을 더해 다시 무대에 선 그날부터 지금까지 어느 한순간도 귀하지 않았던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사한이의 잊지 말라라는 넘버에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. 잊지 말라 가을밤 하늘 가을 별 사이 고마움 잊지 말라 잊지 말라 잊지 말라. 박수 한 번만 주세요. 네, 무대가 멈추었던 순간에도 또 이렇게 기적처럼 다시 시작되어 끝을 향해 가는 지금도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사한이의 마음을 담아 감사의 인사를 이 자리를 빌어 드리겠습니다. 어느 아름다운 봄에 다시 뵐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스페셜 무대는 꿈속의 여인입니다. 사전에 공지해드린 대로 촬영이 가능합니다. 다만 플래시 사용은 불가하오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. 개로가 꿈에서 만난 한 여인을 그리는 아주 아름답고 슬픈 넘버입니다. 어, 그럼 이제 무대도 그리고 배우들도 모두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. 많은 응원과 기대로 이 무대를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얼마 남지 않은 아랑가 무대 최선을 다해 관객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